오케이. 저희는 일반과 다르게 무게를 십 킬로그램 메고.
십 킬로그램.
저 기만 스쿼트에도 힘든데 십 킬로그램예요, 십 킬로그램.
쇳덩이, 쇳덩이를 들고
아, 오케이.
웃음밖에 안 나와.
자, 준비. 뒤로 쭉 앉아봐요. 쭉 자세 잡고. 그렇지. 그대로 오케이. 골반 뒤로 쭉 더 빼주고.
어, 나 자세 잘 나오는 것 같아.
그렇지. 오케이.
아, 죽을 것 같아.
마지막 쭉. Up.
Oh my God.
오케이. 그렇지. Good.
어, 내 허리.
힘들죠?
네.
근데 할만하죠?
아니요.
아니, 할만하다고 해줘요.
할만해요.
그렇죠. 보면은 제 능력을 믿고 오 킬로그램 더 추가해볼게요. <laughs> 자, 오 킬로그램를 추가해서 할 수 있...
몇 킬로예요, 이게?
십오 킬로그램 할 수 있어요. 자, 여태까지 운동 한 게 얼마인데, 자, 그렇지. 오케이. 자세 딱 정자세로. 그렇지. 그대로 up. 자, 마지막 뒤로 쭉 허리 라인 살려서. 그렇지. 그대로 up. 오케이. 이건 남자들도 잘, 남자들도 못하는 거예요. 아, 해볼게요, 한번. 자, 이게 하나에 아까는 팔 킬로그램인데 이건 한 십이 킬로그램.
이십사 킬로그램?
네. 허리 조심해야 돼요. 되게, 되게 무거운 무게예요. 이십사 킬로그램. 둘, 셋. 오케이. 그렇지. 자, 집중해서. 자, 자, 준비 출발. 허리 라인 쭉 살려놓고 허리 라인으로 up. 하나. 그렇지. 쭉 살려놓고 쭉 살려놓고 허리 힘으로 쭉 밀어 끝까지. 오케이.
어, 장난 아니야.
자, 이거는 진짜 도전이에요.
<laughs> 누굴 죽이려고.
하나에 십육 킬로그램, 두 개에 삼십이 킬로그램.
아니, 선생님, 나 대회 나가는 거 아니에요.
자, 나도 원래 못할 줄 알았는데 한번. 자, 들 때 허리 조심해야 돼, 허리. 허리 힘으로. 자, 굴곡 살려놓고 쭉쭉쭉쭉. 그렇지. 허리 힘으로 쭉. 그렇지. 하나. 자, 마지막. 자, 허리 힘으로 들면 돼요. 들면 그대로 쭉. 오케이. 그렇지. 와.
근데 이게 hip up도 돼요?
그쵸. 허리 리프트는 이 허리 기립근이랑 엉덩이 근육 써가지고 드는 거니까
와, 아니, 복근도 생기는 것 같아.
힘이 타고 났으니까 이 힘을 이용해가지고 운동하면 좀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